안녕하세요. 중고차의 모든 것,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 인사 올립니다. 요즘같이 힘든 시기 늘 힘들죠. <laughs> 이래도 힘들고 저래도 힘들고 허나 우리 한번 살아봅시다. 습관적으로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죽겠네 그러면은 그게 뇌가 활성화를 못합니다. 그래서 늘 긍정적으로 아이고 살겠네, 아이고 살겠네 했으면 좋겠습니다. 요번에 대출 이자도 많이 올랐고 가정 형편도 썩 좋지 않고 그래하여서 차돌이 김영수가 부담이 상당히 조금 없는 1400cc, 세금하고 관리비가 적습니다. 세금하고 유지비가 좀 저렴하게 드는 엑센트 1600cc입니다. 아, 1400cc. 1400cc 엑센트 77,000km밖에, <laughs> 미안합니다. 77,000km밖에 안 탄 엑센트 차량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셀카입니다. <laughs> 엑센트 1400cc VVT Variable Valve Timing 가변 밸브 시스템인데요. 그래서 연비가 좀 수월합니다. 2017년 11월 등록이고요. 무사고, 휀다 사고 하나밖에 없습니다. 7만 킬로 주행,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엉따, 손따, 모던 등급인데 풀 옵션 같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다 있습니다. 제가 한번 살펴드리겠습니다. 지금 차를 뽀독뽀독 닦다가 얼마 전에 매입한 이 엑센트 차량이 지금 같은 시기에는 필요하겠구나 해서 이렇게 보고를 드립니다. 자동차는 우리 생활의 필수품입니다. 그래서 어딜 가든 자동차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동성이 좋아야겠죠. 그래서 연비 좋고 효율성 좋은 세금 적은 엑센트 차량을 한번 소개해 드립니다. 차돌이 김영수는 이렇게 바로 워밍업 해서 자동차를 보이지 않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지금 냉각손 빵도죠? 77,700km 보시면 와우, 하이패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레쉬 한번 켜볼까요? 엉따라 그럽니다. 엉덩이 따뜻한 거 이것도 있어요. 조수석도 있고.
보시면 스티어링 열선, 핸들이라 그러거든요. 핸들 열선, 손따도 있습니다. 손따. <laughs> 그래서 지금 아직 겨울철이에요. 손따까지 되는 제품입니다. 이 차 엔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1400cc 엑센트 엔진룸입니다. 아주 깔끔하죠? 연식이 2018년, 이제 5년 지났습니다. 5년 지난 차인데 77,000km 밖에 안 탄 아주 성능 좋은 차입니다. 엔진 진동음 아주 정숙합니다. ABS도 있고요. ABS는 필수입니다. 뒷길하고 뒷길에 급 제동을 하면 바퀴가 차체가 휙 도는 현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ABS도 장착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이제 외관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즘은 자동차를 팔기 위해서 기본에 충실해야 됩니다. 그래서 차돌이 김영수가 거의 날마다 차를 닦고 워밍업도 해주고 자동차 컨디션이 좋도록 이렇게 유지를 해줍니다. 이 차는 지금 이율이 높은 시대에 그래도 현금으로는 어느 정도 커버가 될 듯 싶어요. 판매 가격은 790만원입니다. 썬팅 아주 잘 돼 있고요. 주행거리 77,000km로서 이제 준비 운동 충분하게 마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든 진단 다 돼 있고요. KB 진단, 엔카 보증 다 돼 있는 제품입니다. 힘든 시기에 함께 고통을 나누고 함께 울 수 있는 그런 차돌이 김영수가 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밝은 모습으로, 인상이 좋아야 인생이 좋아진다. 늘 건강한 모습으로, 밝은 모습으로 고객님께 실망시켜 드리지 않는 차돌이 김영수가 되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네, 지금 자동차를 원 위치로 파킹하고 있습니다. 근데 후진기어 넣어볼게요. 후방 센서가 있어가지고 뒤에 우리모터스 다른 차량이 있죠? 띠띠띠띠 이렇게 소리가 울립니다. 그래서 초보 운전자도 주차가 아주 용이한 엑센트 차량입니다.